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예.
네, 어떤 종목이라고요?
카카오 게임즈 17,000원에 50%요.
네. 17,000원에 50%요.
예.
이거 최근에 사셨나 봐요?
며칠 전에 샀어요.
며칠 전에요.
예, 예.
<laughs> 어떻게 또 저점에서 잡으셨네요.
이거 보니까요.
네.
하도 많이 <laughs> 빠져가지고 샀는데 한 1년 동안 가지고 있어도 될까요?
네. 1년 동안요.
예.
저는 그렇게 보지 마세요.
아, 보지 말까요?
카카오게임즈라는 회사가 이 문제가 있다라기, 이제 회사가 뭐 안 좋습니다, 이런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카카오 그룹 자체가 사실 지금은 조금 이제 불안한 부분이 좀 있어요.
예. 아,
그렇지 않습니까?
예, 좀 그렇죠. 예.
김범수 회장 사건도 있고요. 주가 조작 관련해서 그런 것들도 있고 약간 시장에서 신뢰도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여요.
예.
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그동안 이제 적자가 좀 컸어요.
예.
2022년도에도 2천억 적자, 2023년도에는 3천억 적자.
예. 예.
자, 그리고 재무 상태를 잠깐 좀 확인해 볼게요.
예. 예.
재무 상태를 좀 확인해 보면요. 자, 이 회사가 지금 부채 비율은 113%예요.
근데 내년부터는 좀 좋아진다고 제가 있어가지고.
좋아진다라는 건 이거는 이제 예상치를 잡아놓은 건데, 예상치는 예상치일 뿐이에요.
컨센서스가. 예, 예.
아직 모르는 거잖아요. 그죠? 네.
아, 그래, 예.
예, 증권사에서 예측하는 것들이 다 맞아떨어지진 않아요. 그리고 지금 잠깐 또 한번 또 확인해 볼 게 뭐냐면, 이 자본에 대한 부분인데요.
아, 예. 예.
자본은 지금 크게 문제는 없네요. 그리고 잉여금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 회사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재무적인 부분에서 큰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해요.
예.
근데 저는 카카오라는 그룹 자체가 이 시장에서 신뢰를 좀 잃은 게 이게 투자자들한테 신뢰를 잃은 거거든요.
예. 그쵸, 문어발식으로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있죠.
그죠, 맞아요.
예, 예, 예.
이게 카카오라는 회사를 투자를 그 여러 가지 사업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장성을 보고 투자했는데 자꾸 잘라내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 투자자의 이익에 좀 반하는 행동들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도 카카오게임즈가 적자를 계속 기록 중이지만 재무적으로는 문제는 없어 보이거든요.
예.
근데 이게 본연의 돈을 가지고가 아니라 이걸 또 갑자기 뭔가 좀 외부의 자금을 또 끌어들이거나 뭐 증자라든지 이런 걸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회사에 대한 약간 의심 이런 것들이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.
아, 예.
그래서 저도 그래서 게임주를 본다면 카카오게임즈보다 다른 게임주가 훨씬 더 나아 보이고,
아, 그러면 이게 손해를 지금 안 봤으니까 딴 거로 교체를 해도 될까요?
그래서 저는 그래서 목표가를 좀 높게 안 잡고요. 한 18,000원 정도?
예.
이 정도만 좀 잡고 가시는 게 좋아요.
아,
지금 어차피 수익이잖아요.
예, 예.
18,000원 위로 올라가면 뭐 수익 내고 나오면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좀 짧게 수익 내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